안녕하세요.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사실 방금 전까지 영상을 다 찍었는데요. 소리가 녹음이 안 돼가지고 25분 정도짜리였는데 날려버렸습니다. 그래서 다시 찍게 되었고요. 오늘은 제가 뭔가 이렇게 주제를 잡고 그거에 대해서 컨텐츠를 만들려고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매일 최소 하나의 영상은 만들자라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그냥 영상을 찍는 거여가지고 아무 얘기나 했습니다. 제가 원래는 뭔가 이렇게 얘기할 거리가 확실하게 정해지고 뭐 주제, 얘기하고 싶은 주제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그때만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요. 그러면은 안 된다고 제 주변에서 그래가지고 그러면 유튜브 채널이 성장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사실 저는 유튜브 채널이 성장을 하면 좋겠지만 뭐 안 해도 상관없어요. 왜냐면 이건 제가 기록용으로 만드는 컨텐츠들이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가치가 있어서 사람들이 안 봐줘도 가치가 있어서 뭐 상관없었습니다. 그래도 근데 주변에서 강력하게 요구를 하기 때문에 매일 하루에 영상 하나씩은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주제가 없고요. 아까 25분짜리 한번 찍었다 그랬잖아요. 근데 그것도 사실 별로 뭐 정리가 안 된 상태로 막 얘기하다 보니까 뭐 유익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유튜브 채널에 milestone을 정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위대한 기업을 찾아서 채널 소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 영상, 그러니까 이 채널을 이제 만들어서 컨텐츠를 계속 올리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제가 요런 이제 위대한 기업을 찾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과정을 담아서 기록을 하고 싶다. 그 기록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더 생각의 발전이 빠르게 일어날 수 있을 것 같다 해서 기록을 하는 것 같다. 이렇게 얘기한 게 하나 있고, 그래서 기록의 목적이 하나 있고, 그 기록을 통해서 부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그 이득이 있기 때문에 기록을 하는 게 첫 번째 이유였고요. 두 번째 이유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공유를 그러면 왜 하냐. 사실 공유를 안 하고 기록만 해도 되는데 그 공유를 하는 이유는 다른 사람들의 혹시라도 이 컨텐츠를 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이 컨텐츠를 보고 제 생각이나 제가 하는 말을 듣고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걸 듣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피드백을 들으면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해서도 알 수 있고, 그리고 다른 관점에서 또 이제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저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았습니다. 위대한 기업을 찾는 과정에 그런 이제 이 컨텐츠 코멘트로 달리는 혹은 제 메일로 보내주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이나 피드백이 도움이 될 것 같았어요. 그래서 그런 도움을 받고자 이 채널의 컨텐츠를 공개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저의 milestone은 이제 바로 다음 milestone은 그게 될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본 사람이 어떤 피드백이 담긴 코멘트를 남기는 거. 그게 아마 다음 milestone이 될 것 같습니다. 영상에 이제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그걸 읽고, 제가 읽고 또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부분도 더 추가로 이야기 나눠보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milestone이 달성되는 되기를 바랍니다. 네. 오늘은 토요일 주말이라 이어가지고 이제 조금 그래도 푹 쉬었는데요. 진짜 아무 얘기나 하려고 하니까 건강 얘기를 하려고 지금 방금 했어요. <laughs> 쉬는 게 건강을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. 너무 일만 하거나 너무 이제 과하게 몸을 쓰거나 머리를 쓰면은 장기적으로 유지할 수 없더라고요. 그래서 중간중간에 잘 쉬어줘야 합니다. 너무 이제 너무 아무 말이나 이제 하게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 영상도 시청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